국무조정실장님에게 질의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고위공직자의 주식 보유 논란이 있고요. 이를 막기 위해서 한 백지신탁 제도를 무력화하는 시도가 있어서 질의를 하겠습니다. 주식 백지신탁 심사위원회의 결정에 불복한 행정소송이 지난 10년 동안 11건 있어요. 근데 유독 윤석열 정부 이후에 지난 1년 동안 4건이 발생했습니다. 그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박성근 총리 비서실장 지금 현재 소송 중입니다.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 1심 소송을 제기했지만 패소했습니다. 김소영 금융위 부위원장 소송을 스스로 철회했습니다. 저 실장님, 왜 이렇게 윤석열 정부에 들어서 이런 불복 소송이 만연하는 겁니까? 이유가 뭐죠?
그거는 뭐 저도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예, 그거 오늘 한번 찾아봅시다. 자, 박성근 총리 비서실장 오늘 나왔나요?
지금 총리 모시고 해외 출장 중이라서 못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고의로 회피한 것처럼 보이는데 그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박성근 실장의 배우자가 서희건설 창업주의 장녀라고 합니다. 당연히 서희건설 주식을 보유하고 있고요. 일종의 계열사인 애플 ENC의 지분을 35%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식당 운영 등 내부 거래로 매출이 크게 증가해서 지분 가치가 약 103억으로 약 42배 뛰었습니다. 아마도 일감 몰아주기 효과로 우리는 추정하는데요. 예, 주식 백지신탁 심사위원회에서도 직무 관련성이 있다라고 판정을 했죠. 근데 이 혹시 판정 내용에 대해서는 혹시 실장님 알고 계세요?
뭐 자세한 내용은 알고 있지 못합니다.
모르죠.
네.
왜냐하면 그 내용을 공개를 안 해요. 우리가 요청했더니 공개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깜깜이 심사와 깜깜이 정보 때문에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개선이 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게 부사 총리실뿐만 아니고 대통령실의 경우에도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48명 중 17명이 3천만 원 이상, 총리실도 26명 중 6명이 3천만 원 이상이에요. 대통령실을 좀 더 심각하게 봅니다. 현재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이 전체상에서 심사가 진행되고 있는 사람이 일부 있지만 현재까지 14명은 심사 여부 자체도 알 수가 없어요. 이거 혹시 이 내용 알고 계세요?
모릅니다.
모르죠.
네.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 심사를 진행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심사 결과에 적격, 부적격 여부에 대한 정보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원모 인사비서관이 있습니다. 배우자가 300억 이상의 비상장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진우 법률비서관 9억 상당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데 역시 직무 관련성이 없다라고만 되어 있어요. 근데 없는 이유가 뭔지에 대한 판단에 대한 자료 요구하니까 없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고위공직자들의 윤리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우리 방기선 실장님도 임명받고 난 다음에 보유한 주식을 처분했죠?
예, 전 다 처분했습니다.
약 한 1억 1천만 원 정도 매도했습니다. 직무 관련성이 있어서 했습니까? 그냥 스스로 한 겁니까?
그 차관 시절 경제 분야 전체 총괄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원칙하에서 그냥 다 처분을 했습니다.
그게 올바른 공직자의 자세겠죠. 그죠? 자, 그런데 현행 백지 신탁의 허점을 노려서 얼마 전에 청문회했던 김영 여가부 장관 후보자 백지 신탁을 하지 않고 타인에게 매각했다가 다시 또 사들였어요. 이거 저는 수사 대상이라고 봅니다. 자, 박성근 국무총리 실장, 비서실장, 총리 심사위원회 결정에 부복해서 현재 소송 중에 있어요. 이분이 들리는 이 얘기하면 곧 사임하겠대요. 그러면 이 기간 동안 버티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사례들을 막기 위해서 미국 상원에서는 모든 고위공직자에게 의해서는 개별 기업의 주식 소유와 거래를 금지하는 법이 논의 중에 있는데 국민들 80% 이상이 지지한답니다. 그 내용은 위반할 경우 의원의 경우에는 투자 가치 10% 벌금을 부과한다는 것과 공무원의 경우에는 거래 이익을 몰수하고 10,000달러의 벌금을 부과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이렇게 강력한 입법이 좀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좀 대안을 같이 좀 협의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요. 일단은 백지 신탁의 대상을 국내 주식뿐만 아니라 해외 주식, 가상자산 또는 유한회사 출자 지분으로도 확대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직무 관련성에 대한 이해충돌 여부가 분명하게 해주지 않거나 심지어 이거에 대한 소송을 제기할 경우 과감하게 임명을 하지 않거나 또는 직무에서 배제하는 이런 적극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우리 국무조정실장께 답변을 하시기 바랍니다.
공무원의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범위에 내에서 주식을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금지하는 것이 저는 백지신탁의 기본 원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근간의 기본 정신에 맞는 방식으로의 제도 개선이라든가 또 좀 제도 개편 뭐 이런 것들은 좀 검토해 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